자, 오늘은 이제 면앙정가를 해보도록 할 거예요. 송순이 이제 쓴 거고요. 어, 면앙정이라는 정자에서, 여기 이제 면앙정이라는 정자에서 쓴 노래입니다. 기본적으로 자연 친화가 잘 드러나 있고요. 진화가 잘 드러나 있고, 두 번째로는 봄, 여름, 가을, 겨울의 계절적 이미지가, 계절감이 하나씩 잘 드러나 있으며, 맨 마지막에 임금에 관련된 은혜까지 깔끔하게 마무리되는 그런 작품입니다. 정철의 이제 성산별곡하고 관동별곡의 영향을 이제 많이 준 작품인데, 우리가 이제 가사에서 좀 까다로운 가사들이 있어요. 어, 까다로운 가사들은 한자가 좀 많아서 읽기 어려운 녀석 이거나 길이가 일단 압도적으로 되게 많은 기, 너무 긴 녀석들인데, 뭐 이제 길이가 길다고 하면 정철이 쓴 관동별곡이 길어서 좀 까다롭고요. 그 면앙정가가 한자어들이 좀 많아서 읽기가 조금 까다로워요. 그러니까 요 지금 영상을 어 이제 제가 이제 쭉 해석하면서 얘기를 할 건데, 찬찬히 잘 따라오시고 좀 어려우면 잠깐 멈췄다가 앞으로 들어가서 다시 들어주시고 하는 느낌으로 어, 잘 보셔야 됩니다. 자, 그럼 면앙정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무등산, 무등산은 이제 광주에 있는 건데, 그래서 무등산이에요. 무등산의 한 줄기, 한 활기, 한 줄기가 산의 동쪽으로 뻗어 있어 멀리 떼쳐 떨어져 와 제월봉이 되었거든. 그러니까 이 제월봉이에 면앙정이 있는데, 이 제월봉은 무등산의 한 줄기에서부터 시작이 된 거야. 그 한 줄기가 뚝 떨어져서 제월봉이 된 거야 라는 얘기야. 되었거든. 무변대야, 넓은 들판에 무슨 짐작, 생각을, 생각을 하느라고 일곱 굽이가 한데 뭉쳐서 무득 무득, 음성상징어 사용하고 있고요. 무득 무득 이제 버려놓은 듯 직유법 쓰고 있고요. 가운데 굽이는 굴 속에 들어있는 늙은 용이 잠깐 잠을 깨어 머리를 얹어 놓은 것 같구나. 자, 현재 어, 그러니까 이제 무등산이 이렇게 있으면 무등산 끝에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제 제월봉이 있는 건데, 끝에 따, 따로 떨어져 와서 일곱 개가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개가 이렇게 뭉쳐져 있대요. 근데 여기 이제 가운데 요 녀석이 이제 제월봉인데, 여기 면앙정이 있거든요. 이 제월봉이 늙은 용이 잠에서 깨운 것 같다라는 모양이다 라는 현재 그런 상태예요.
어, 넓은 바위 위에 소나무와 대나무를 헤치고 정자를 만들었으니 이게 이 정자가 면앙정이겠죠. 자, 안치신이 구름의 그 튼 학이, 구름 뭐야 뭐야 구름에 탄 학이 푸 청학이 천리를 날아가려고 두 날개를 펼친 것 같구나 라는 얘기예요. 자, 여기서 이제 툭 끊으면 일단 이 늙은 용, 요 녀석이 상징하는 건 제월봉이겠죠. 요렇게. 그러니까 비유가 있으면 그 원관념들을 여기서 조금 잘 알아두실 필요성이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학이, 청학이 날개를 펼친 것 같구나 라고 하는 이 청학은 정자, 정자가 보면 이제 이렇게 돼 있잖아. 그 정자 지붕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얘는 이제 면앙정이다. 옥천산, 용천산 느린 물이 정자 앞에 넓은 들에 올롤이 펼쳐져 있으니, 그러니까 이게 정자가 이렇게 있으면 그 앞에 시냇물이 이렇게 쭉 흐르나 봐. 어, 올롤이 펼쳐 펴진 듯이 넓거든 기노라 푸르거든, 넓거든 기노라. 그러니까 아주 넓거든, 어, 뭘까? 넓거든 길지나 말던가, 푸르거든, 그러니까 물이 막 흘러가면 이제 푸른색도 있고 막 물보라 때문에 흰색도 있을 거냐. 푸르거든 희지나 말던가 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아주 넓고 길고 푸르고 희다 이런 얘기예요. 끊임없이 펼쳐져 있는 정자 앞에 시냇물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감탄하면서 예찬하면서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쌍용이 뒤트는 듯 긴 비단이 펼쳐져 있는 듯. 자, 그럼 여기서 이제 쌍용과 긴 비단은 원관념이 시냇물이겠죠. 그러니까 방금도 말씀드렸지만 이렇게 각각의 원관념들을 이렇게 알아두실 필요성이 있다. 펼쳐져 있는 듯 직유법들 엄청 많이 썼고요. 어디로 가느냐고, 무슨 일을 배하려고, 무슨 일을 뭐 바빠, 바빠가지고 바빠서 가는 듯, 닿는 듯 따르는 듯 밤낮으로 흐르는 듯. 자, 그러니까 어디를 가려고 무슨 일이 바빠서 달리는 듯 따라가는 듯 밤낮으로 계속 흘러가는 것 같다. 무소친, 물을 따라 사정, 모래밭이에요. 물을 따라간 모래밭은 눈같이 펼쳐져 있으니, 그럼 여기 눈은 이제 모래밭, 이 사정을 얘기하는 거겠죠. 모래사장 펼쳐져 있거든. 어지러운 기러기는 무스것을 언어로라. 어지러운 기러기는, 기러기는 무슨 이야기를 하려고 앉았다가 내렸다가 모였다가 흩어졌다가, 노와 갈대꽃이에요. 갈대꽃을 사이에 두고 울면서 막 나를 쫓아가느냐. 자, 그럼 이제 옆에 있는 요 말들을 잠깐만 보세요.
자, 면앙정 앞에 시냇물의 풍경을 가까이서 지금 잘 얘기를 하고 있어요. 자, 그러니까 면앙, 제월봉과 면앙정을 보여주고 면앙정 앞에 있는 시냇물을 근경에서 잘 얘기를 하고 있으며 물가의 기러기의 교태를 근경에서 잘 이야기를 하고 있는 부분이에요. 현재 이제 면앙정 주변의 풍경을 잘 보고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 다음 여기는 이제 원경에서 얘기를 하고 있어요. 자, 그래서 가까이에서 멀리 그 시선을 지금 이동을 시키고 있는 부분인 건데, 자, 여기를 또 이제 읽어볼게요. 넓은 길, 넓은 길 밖이요 긴 하늘 아래 두고, 그러니까 넓은 길 밖에 긴 하늘 아래 두고, 이제 멀리와 하늘을 보고 있으니까 이제 멀리를 보고 있는 거겠죠. 아래 두고 꽂은 것은 산인가 병풍인가 그림이 아닌가. 자, 이렇게 그림인가 아닌가 얘기하면서 앞에 펼쳐져 있는 그런 산들의 멋진 풍경을 얘기하고 있어요. 높은 듯 낮은 듯, 근-, 끊어지는 듯 이어지는 듯, 숨어서 백원이 숨고 숨어 막, 막 숨어 있는 듯하고 보이기도 하면서 머물거면 막 가는 것 같으면서 머물 것 같으면서 이치로의 가운데 막 어지러운 가운데 유명, 이름이 있는 양, 이게 유명, 유명한 채 라는 건데, 이름이 있는 양, 굉장히 유명한 채 하늘도 두려워하지 않으면서 우뚝 서 있는 것이 추월산에 머리를 짚고, 추월산은 이제 가운데 머리를 짚고 그 양옆으로 용귀산, 봉선산, 불대산, 어, 그 어등산, 용진산, 금성산이, 금성산이 허공에 펼쳐져 있는 듯 원근, 가까이하고 멀리, 벌리에 창에 언덕이거든요. 언덕에 머문 것이 많기도 많구나. 그러니까 풍경이, 앞에 있는 산의 풍경이 너무 멋진 거야. 산이 주월산, 용귀산, 봉선산에서 총 일곱 개의 산이 나와요. 일곱 개의 산이 병풍처럼 앞에 쫙 하고 펼쳐져 있는 멀리 있는 풍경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면앙정에서 이제 앞에 보이는 그런 일곱 개의 산의 풍경을 쫙 멋있게 얘기했겠죠? 자, 그 다음에 여기에서부터 이제 쭉 끊어가지고 봄, 여름, 가을, 겨울을 얘기를 할 거예요. 흰 구름, 뿌연 안개, 푸르는 것은 산의 아지랑이라. 눈이 녹아서 아지랑이가 핀 거예요. 그래서 이제 산의 아지랑이 이런 것들은 봄을 이제 상징한다 라고 보실 수 있어요. 천암, 천 개의 바위와 만 개의 이제 골짜기를 자기 집으로 삼아서 막 안개가 막 들어가면서 나며 나오면서 막 들면서 들어가면서 막 이리도 구는구나, 이래도 구는구나, 막 아양을 떠는 것 같구나, 안개가 마치 나에게 애교를 부리는 것 같구나. 올라가고 내려가며 장공 하늘을 떠다니니 광야로 건너가거든 먼 들판으로 건너가기도 하면서 푸르락 붉으락 옅으락 짙으락, 푸른색인 것 같고 붉은색인 것 같고 옅은 색인 것 같고 짙은 색인 것 같고, 그 안개가 석양과 섞여, 섞여 있는 와중에 새우, 이게 가느다란 비인데 가느다란, 이게 새가 가느다랗다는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가느다란 비는 봄에 내려요. 봄비야, 봄비. 그래서 가느다란 봄비를 뿌리는, 뿌린다. 자, 여기까지가 이제 봄을 얘기하는 겁니다. 면앙정에서 보는 이제 봄. 나며 지붕이 없는 가마를 타고, 아, 가마 정도 탔으니까 이제 얘가 귀족, 양반이라는 사실을 알 수 있고요. 나며를 배아 타고, 나며를 이제 재촉해서 타고 소나무 아래 꾸부정 안길로 왔다 갔다 하면 하는 적에 녹양, 버드나무, 녹색 버드나무에 우는 꾀꼬리는 애교 있는데, 자, 녹색 버드나무, 버드나무가 이미 너무 녹색이니까 이건 이제 여름이라는 걸 알 수 있고, 나며도 뚜껑이 없는 가마니까 너무 더워서 나며를 탔다는 거니까 여름을 어느 정도 상징한다고 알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이 꾀꼬리가 너무 흥에 겨워서 애교를 부리고 있다고 하니까 꾀꼬리는 감정이입의 대상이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나무도 새도 빽빽하게 이제 잦아진, 잦아지어 수음, 수음은 이제 그런 녹음, 그 녹색 그런 그림자가 막 얽혀진, 그렇게 나무 그림자가 막 얽힌 곳에 백척난간, 아주 길고 높은, 아주 높게 백척 있는 난간에, 그 면앙정에 있는 난간이겠죠. 난간에 기대어 긴 졸음을 내어 펴내니 수면의 양풍이, 그래서 물에, 물 위로 서늘한 바람이 불어서 멈출 줄을 모른다. 면앙정에서 한숨 자고 있는 거야. 면앙정 올라가서. 여기까지가 이제 그리고 수면에 이제 바람 싹 부으면서 여름을 잘 보여주고 있고요. 진서리가 빠진 후에, 서리가 내린 후에니까 서리가 딱 내려가지고 이제 여름, 아 여름이 가을이 된 거죠. 진서리가 다 빠진 후에 산빛은 금수. 그러니까 이게 산빛이 어, 비단처럼 돼버린 거야. 이게 단풍을 얘기하겠죠. 황운은 어, 요거는 그러니까 이 면앙정가에서 그 비유적인 표현의 원감념들을 굉장히 많이 물어보는 편인데 황운을 정말 많이 물어봐요. 이 황운이 황색 구름이거든. 해석하면 사실은 이게 벼예요. 벼. 곡식. 곡식이 또 어찌 만, 아주 넓은 만경에 그래 피었는가. 누런 구름 이제 곡식들을 은유적으로 표현한 방법이라, 그 표현법이라 꼭 알아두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어부의 피리소리도 흥에 겨워서 흥을 이기지 못해서 따라부니, 아, 어부의 피리소리도 흥에 이겨서 따라부는 것이냐? 라는 거지.
그리고 겨울이야. 초목이 다 진 후에 강산이 눈 속에 매몰커든 조물주가 야단스러워서 빙설 얼음과 눈으로 이 세상을 꾸며내니 경궁요대와 옥해은산 이렇게 나왔는데, 이 경궁요대 옥해은산은 비유법이에요. 뭐 굳이 굳이 이제 해석을 하면 경궁요대는 아름다운 구슬로 만들어진 궁궐이고 옥해은산은 옥 같은 바다란 얘기인데 얼음 눈이 많이 내리는 그 산과 바다를 얘기하는 거예요. 굉장히 아름답게 미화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부분이고요. 이런 경궁요대 옥해은산이 눈앞에 펼쳐져 있구나. 하늘과 땅 건곤도 너무 풍요로워서 간대마다 경이롭다. 자, 그래서 면앙정에서 본 사계절의 모습이 잘 나와 있어요. 인간 세계를, 속세죠. 속세를 떠나와도 내 몸은 너무 바쁘다. 이것도 보려고 하고 저것도 들으려고 하고 바람도 쐬려고 하고 달도 맞으려고 하고 밤도 주우려고 하고 고기도 낚으려고 하고. 십이란 그 현관문. 현관문은 누가 닫으며 그 앞에 떨어져 있는 꽃은 누가 쓸겠느냐. 그러니까 내가 바쁘다고 하는데 뭐 실제로 진짜 바쁘다기보다는 자연을 즐겨서 너무 바쁘다. 너무 이 자연에 볼 게 많다. 그 자연 친화의 좋은 모습이 잘 나와 있고요. 그 지금 제가 자료한 중, 중, 자료에는 중약이 되어 있는데 오늘도 이 부분이 있어요. 아침이 좀 나쁜데 저녁인들 어, 그 슬프겠느냐. 그러니까 아침에 먹을 게 별로 없는데 저녁에 좀 슬프겠느냐. 오늘이 부족한데 내일은 여, 여유가 있겠느냐라는 부분이 중약으로 되어 있는데, 그러니까 안 빈낙도하는 부분이 나와 있는 거예요. 먹을 게 별로 없어도 좋아라는 거예요. 쉴 사이가 전혀 없거든. 어, 길이나 길이나 뭐 전할 틈이 있겠느냐. 쉴 새가 전혀 없으니까 뭐 여기를 찾아올 길을 내가 전달할 만한 틈이 없다. 다만 이게 이제 지팡이인데 지팡이가 다, 다 무대어 달아서 가노메라 지팡이가 다 무디어 가는구나. 너무 돌아다녔다는 얘기야. 너무너무 돌아다녀가지고 지팡이가 다 무디어 가는구나. 그러니까 이게 사실 너무 좋은 이야기들을 많이 하고 있어요. 예전에 모의고사에서 뭐 이 청류장이 다 달았다는 거에서 뭐 약간 뭐 부정적인 느낌을 준다라고 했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너무 많이 돌아다녔다. 술이 익어가니 친구가 없겠느냐. 불내며 테리며 이제 친구를 부르는 거야. 노래를 부르게 하고 악기를 타게 하고 뭐 악기를 켜게 하고 이게 하며 온갖 소리로 취흥해 배하거니 온갖 소리로 이제 취흥을 재촉하니 근심이며 근심이 있겠으며 스트레스가 부져터라. 스트레스가 붙어있길 수 있겠느냐. 없어. 너무 즐거워. 누우며 앉으며 구부락저치락. 누웠다가 앉았다가 굽었다가 젖혔다가 뭐 어디서 완전히 뭐 젖혔다가 을박 실을 읊었다가 파람아라 휘파람을 불었다가 뭐 엄청 노는 거야. 노해로 노거늘 천지도 넓고 넓고 일월 일월도 이제 막 그 낮밤도 너무 한가하다. 희왕 이제 고사를 인용한 부분인데요. 중국의 이제 그 태평성대를 이끌었던 거예요. 태평성대를 모르는데, 내가 태평성대 모르겠는데 지금이 바로 태평성대다. 신선이 어떤지 내 몸이 그 몸이다. 내가 바로 신선이다. 강산풍어를 거느리고 내 백년을 다 누리면 악양루에, 그 이것도 또 고사가인데 악양루라고 이제 중국에 있는 누각이 있어요. 악양루의 이태백이 살아와도, 그러니까 옛날에 이제 중국의 이태백이라는 그런 사람이 악양루에서 맨날 놀다가 신선이 됐거든. 이 사람이 만약에 살아와도 호탕정에, 이 호탕한 그런 아주 이런 정의야말로 나보다 더하겠느냐? 내가 최고다. 자, 여기까지가 자연친화를 빰 얘기하고 맨 마지막 내가 이렇게 사는 것도 임금님의 은혜구나. 마지막에 임금님 은혜 샥 얘기해주면서 마무리되고 있습니다. 어, 시험에서 진짜 많이 나오는 것들은 일단은 해석이 까다롭기 때문에 해석을 좀 잘 하셔야 되고, 뭐 이 늙은 용처럼 비유적인 표현들을 꼭 잘 알아두셔야 돼요. 뭐 늙은 용은 제월봉을 상징하고 청학은 정자의 윗부분을 상징을 하며 쌍용과 비단은 물을 상징을 한다. 비유적인 표현들을 꼭 알아두시고, 면앙정의 모습을 제시한 다음에 근경에서 원경으로 시선을 한번 이동을 시켜요. 자, 그 다음에 봄, 여름, 가을, 겨울이 나오는데 봄의 풍경, 어, 봄을 상징하는 단어들, 그리고 여름의 풍경, 가을, 겨울의 풍경들 해석만 할 수 있으면 되는데, 마찬가지로 이제 가을에서는 이제 비유적인 표현에서 금수나 그리고 황운, 특히 황운, 곡식을 얘기한다는 거 꼭 알아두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 자연에 관련된 이야기인 이제 면앙정가입니다. 우리 뭐 우리 그 학원 친구들은 이육구팔 인증번호 알고 계시면 됩니다.